안녕하세요, 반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픽서 리뷰를 한번 해볼 거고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픽서는 자트인사이트 콘스탄틴 엘레강스 픽서입니다. 이름 어려워. <laughs> 너무 기네요. 일명 진짜 픽서라고 하고요. 요렇게 생겼어요. 제가 이 제품을 썼을 때 확실히 고정력은 오래 갔던 것 같아요. 아침에 하고 나가서 오후 점심 먹고 나서 한 5시까지도 꽤 괜찮은 상태를 유지했었고요. 특히 이 픽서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수분에 있었습니다. 아실지 모르겠어요. 저는 정말 촉촉한 거 좋아하거든요. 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은 T자랑 좀 멀리서 이렇게 뿌려주면 된대요. 근데 이 제품이 막 피부에 바로 흡수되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는 퍼프 같은 걸로 좀 두드려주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얼굴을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는 퍼프를 두드리면 그대로 화장에 약간 밀착을 높여주는 느낌이었고, 확실히 저는 이렇게 촉촉해 보이는 걸 좋아해서 얼굴이 약간 반짝반짝해지는 게 좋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이런 촉촉한 느낌이고요. 분사 형식이 안개 방식이라서 퓨 얼굴에 고르게 분사가 되니까 공격당하지 않고 얼굴에 미스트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수분감 있게 픽서 고정되는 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